네, 안녕하십니까. 런던 정착 서비스 알렉스입니다. 지금 저는 스트라포드라고 하는 런던 근처에 있는 대도시 아니면 중소도시에 차를 사러 왔어요. 여기까지 온 이유는 가격 경쟁력이 있고 믿을 만한 딜러가 있어서입니다. 거리는 좀 되지만 온 만큼의 보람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 기아 스포티지 옵션 많은 거를 좋은 조건에 지금 거래를 마쳤고요. 손님도 만족하십니다. 예, 믿음직한 런던 기아 양승국 딜러, 딜러께서 일로 이동하셔서 특별히 이쪽으로 와서 차를 사게 되었습니다. 기아차가 굉장히 많죠? 네, 다음에 또 다른 좋은 비디오로, 정보 도움되는 비디오를 어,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디엠 올려주시고요. 감사합니다.